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만에 엄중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 짤을 정말로 싫어하거든요. 엄마는 우리 아들 믿어. 모모는 샀지. 이십육 일 어, 월요일에 원래는 이게 에코프로랑 에코프로, 에코프로 비엠이었죠. 이게 이렇게 또 진화가 됐죠. 아들, 요즘 에이아이가 대세라는데 루닛 비노 샀지? 엄마는 우리 아들 믿어. 근데 사실 이거는 현실적이진 않은 말투예요. 이건 엄마가 너무 좀 엘레강스하게 말하고 있죠. 보통 이렇게 말했죠. 야, 내가 이거 좋댔지? 바로 이렇게 일갈. 근데 이제 그런 말을 들으면 이제 바로 이제 핑계를 대죠. 아, 그거 테마야. 아, 그거 누가 막 밀어서 올린 거야. 아, 진짜. 하면서 핑계를 대지만 사실 패배한 건 패배한 거다. 인정해야 된다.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. 이 짤이 돌 때 약간 좀 잘못하면 꼭지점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가장 최악인 거는 이제 포모 때문에 최고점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 거니까요. 어제도 이런 의료 에이아이 쪽 리포트도 나왔는데 좀 약간 조심하자, 약간 이런 뉘앙스도 있었고요. 그리고 또 루닛이랑 비노에 대해서 또 할 말이 있는데, 삼월 말에 이제 강남역에서 번개를 했는데 스타트업에 다니는 또 아름다운 청년분을 만나셨는데 그때 루닛 잘 봐야 된다고 했거든요. 근데 그때도 저 사실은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했다. 그때가 이제 삼월 말이었는데 삼월 말에 샀어도 지금 몇 프로, 몇 퍼센트죠? 사백 퍼센트네요. 굉장히 <laughs> 어지러운데? 그리고 이제 일월 달에 대충 샀다고 치면은 오백 퍼센트. 진짜 어마어마한 상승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일단은 패배한 거는 인정해야 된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육 일 월요일에 이 짤을 보고 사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, 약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 이게 뭐 보고 웃는 것도 좋은데 사실은 약간 좀 투자 마인드에서 지고 들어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뭐 잠깐 농담한 건데 뭘 또 그러냐, 어? 그냥 웃, 웃고 지나가면 되지 할 수 있지만 저는 별로 그럼에도 좀 좋은 거는 아닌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엄마 짤이 나오면 조심하자. 어, 물론 더 갈 수도 있죠. 알고 봤더니 백 배 주식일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럼에도 신규 매수는 좀 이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고, 마침 하필 오늘 또 오르다가 또 떨어졌는데 이게 참, 저는 이제 누가 이걸 신규로 사고 싶다 이러면 이제 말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나중에 얘가 또 여기서 더 가서 이제 천 퍼센트가 올라. 그럼 저는 이제 고통받으면 되죠. 근데 뭐 이런 명언이 있죠. 이제 어그로 끌었으면 감내해라. 너 여기서 좀 비싸다고 하더니 어? 어? 이 천 퍼센트짜리 주식을 감히 모욕해? 이 주알못쉑. 이래, 이래도 할 수 없다. 아무튼 어, 엄마 짤을 조심하자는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